왼쪽에? 화가 나네. 나랑 작고 귀여운 이베르카나 잡을 사람.
동수요.
와, <laughs> 동수야. 이렇게 자처해서 나서주다니.
내 이름 이동수.
단정, 아.
<laughs> 큰일이야, 판정될 뻔했어. <coughs>
나 혼자 잡을 수 있나? 열매가 없는데?
카를이 안 보이는데? 아, 저기 있네. 다 저기 있네.
음. 천멸 열매밖에 없어.
너 중에 하나 오겠다, 지수야. 휴톤 안 보이는데?
어.
훌륭하군요.
자기의 일은 스스로.
스스로 하자.
센스로 하자.
<laughs>
아니, <laughs> 탱커님.
사이퍼 몇 인이야?
어떻게 이 킬이죠?
아, 저 제법 먹었죠?
저희 사이퍼즈 몇 인이십니까?
이인이요.
이 인입니다.
음.
보시면 정말 기쁠 것 같아요.
나 이거 리트하게 되면 갈게.
예.
아마 갈 거야.
이겠구만.
내 앞에 휴톤 있어.
내가 들어가서 리트를 못하게 막아.
안 돼! 안 돼, 사이퍼즈 하자!
쟤네가 오늘 다른 길로 빠질라 하네.
아야.
어, 무서워.
아, 지금 빨리 갔어야 되나, 그냥? 야, 여기 이 땅에 폭렬 열매가 하나도 없다.
아,
누구야? 누, 누가 지수 죽였어?
히샤요.
넌 죽었다. 너 핵펀치다.
예.
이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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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이놈.
기대하고 있어. 휴톤만 바라본다.
뭐냐?
피터다. 히샤다.
어, 이거 어떻게 피했지? 잠무로 피했나?
가는 길에 파밍 시키네, 계속.
엘리 올 것 같은데? 나 달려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엘리까지. 호로록, 호로록.
맞았을걸?
그래? 아까, 오, 온다야! 어?
난 너가 물린 줄 알았는데.
나도. 나, 나도, 나도 내가 물린 줄 알았어.
맨날 물리니까 물, 아, 여기까지.
어.
아바타 하나만 하진 않았을 것 같지 않아?
응?
에? 아니, 순순히.
잡아라, 저 자식.
이런데 한 명 올 텐데. 내가 근데 환치가 없어가지고 지금.
나 소리 지르면 바로 들어오니? 동수? 곧 지를 것 같거든.
소리 질러, 질러.
관지수 집중해.
어, 이제, 이제 지르거든? 기다려봐.
예.
오, 오, 오.
오, 예쁘다.
엘리 오른쪽에 있다. 엘리 왼쪽에 있다.
오른쪽이야, 왼쪽이야.
어? 큰일이야. 점점 왼쪽 오른쪽을 잇고 있어.
괜찮아.
가는 중, 가는 중. 피터 있었는데? 어디 갔냐?
센터.
투샷 각.
영상에서 캡처 될 거야.
마무리 못했다? 미안해.
얘가 내기 같은 건가?
어, 아니야, 괜찮아.
어?
스토리상 약간 내기같이 띄워주는 건가?
완, 완전 개핀데.
어, 아이스본 메인 몬스터야?
마무리가 안 되네.
아, 이거 내가, 내가 너 쪽으로 던졌을 때 내가 너를 믿지 못했다.
메인인데 약간 비중이 없지?
너무해.
미안하다.
아니, 근데 피터 죽었어. 애들이 살았어.
살려주세요. 아, 살려주세요.
한번 해볼래? 혼자?
아, 아니? 살려주세요. <laughs> 나 탄 때문에 이거 하다가 모자랄걸?
아, 아,
하긴 할 건데?
나만 남는 불상사가 생긴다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때는 아마 참렬 들고 올 거긴 한데.
민수 이거하고 사프 같이 해. 누나들이랑. 아, 누나 형들이랑.
왜, 왜 누나 들에서 갑자기 한 명 줄었어?
아, 그럴까요?
히?
어? 둘 다
출동?
아, 웨슬리, 아니, 멜, 웨슬리래. 밀라 죽겠는데?
괜찮.
와, 여러분 안녕. 좋은 삶이었어요.
좋은 삶이었어를 몇 번 듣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정말 좋았나 봐.
나이스.
휴터님, 제가 탱 탈게요. 공 타세요.
그래요.
좋아요. 빨리 이 장 찍으세요.
네. <laughs> <clears throat> 나와 탱밑딜. 다 나와야겠네? 다 나와. 이럴 거면 다 나와, 씨.
탱미들 나오래, 휴터니.
캠프가 왜 안 뚫려있지?
나 여기 처음, 아, 처음, 아니-
애들 반응 안 해줘. 노잼이야.
애들이, 애들이 지쳤나 보다.
아, 이게 처음이야?
처음은 아니고, 뭐, 뭐, 자유캐 하나도 안 했는데? 에이,
어? 나 이거, 나 이거 잡았지?
잘 가.
가지마.
행복해.
떠나지 마.
슬프다.
여유로워? 티운이 여유로워 보여.
나? 근성 터졌는데?
어. 아, 그래. <laughs> 아, 빈딱은 자신이 없다.
여러 미로 여유롭지. 풀피가 됐으니까.
알려주세요. 두 손이 왔어요.
좀
좋았어요. 오이?
나한테 안 와도 돼? 내 사클 있어가지고.
림 먹는 거 어때? 나만 그렇게 생각해?
너 근딜이니까 림 먹어.
난 이미 오빠에게 밀린 근질인걸?
너 탱커니까 림 먹어, 그러면.
예.
데스로는 탱커인데.
<laughs> 더욱이 단단해진다.
너 그럴 거면 탱커 하라니까 그냥. 지수야, 씨발하지 말고.
싫어. 씨발 거야. 씨발가 깐지난단 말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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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지수는 약간 성악적으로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높이 안 올라가서 안 돼.
웃는 것도 남달라. 성악이 딱
네, 스티스.
예.
지수.
어머! 실패했지요?
어, 내가 키가 작아서 다행이다.
실패했지! 요.
보자마자 화가 나네.
어, 뭐야.
화가 나 있는지 한 몇 분 됐다고?
<laughs> 분노 상태구만.
나이스.
응? 너 풀렸네?
응.
너 방금 키 헷갈렸니?
어, 헷갈렸어. 너 자주 헷갈려? 원거리.
기절이다. 아니다. 미안.
털은 어딨지? 안쪽에 있구나.
어, 유실물이다.
음, 줘, 줘. 처음 잡는 거지.
에,
어머, 어머.
아,
어려 까비.
상처 냈어? 안 내도 돼?
머리에 상처 냈거든.
냈네.
다른 곳엔 안 넣었어.
난 분명 한타를 만들지 않았거늘.
내, 내는데 오래 걸렸어.
오케이, 오케이.
에.
클레어가 뒤를 돌아가고. 난
내가 먼저 들어간 거 아니야. 난 그저 떼려고 그랬는데 애들이 들어가 주더라고.
기절 안 하나? 기절한다. 했다.
어, 나이스.
그니까 그니까 클레어 난 분명히 한타를 만들지 않았지만 클레어가 뒤를 돌아가더군.
오빠가 클레어 딜 뛰어넘으면 뭐라 할 수 있어.
넘을걸? <laughs>
안 내려오나?
근데 바이브 없잖아.
안 맞는.
야, 얘 철갑 때문에 못 봤나 보다.
음, 철갑 때문에 계속 움찔움찔거리더라.
오빠 나 무서워.
개사기.
진짜 좋긴 좋다, 야.
이제 탄이 없어서.
괜찮아, 괜찮아.
그래.
이제 다시 참낼 찐따로 와야 할 수도 있어.
와, 야, 나이스. 핵펀치 없어. 시바도 없어.
이제 이따 사이퍼도 재밌겠다.
응. 난 사이퍼 싫어야겠다.
탐난다, 탐난다.
권지수 너는 한타 여기까지. 그래.
어, 좀만 참아. 좀만 참으면 돼.
그니까 그래 그래.
성장통이야, 성장통.
아니, 나 근데 티셔 땄어.
나만 나만 아프면 되지.
티셔 땄다고.
그래.
맞지?
얼굴.
디샤가 렙 몇이지?
삼십구요. 저 죽은 다음에 랩 찍었어요.
죽기 전 렙 몇이었죠?
몰라.
빨리 와.
사 초 남았어.
빨리 오란 말이야. 나 때는 말이야. 어? 사 초 남았으면 이미 가고 있어요라고 그랬다고.
가고 있어요.
맞아가지고 사 초 남았구만.
<laughs> 내가 사 번 부시고 올게.
무슨 대화지, 이게?
하고,
알았지? 다녀올게.
괜찮겠어? 난, 일단 난 자신이 없어.
그럼.
나도 뒤 안 봐줄 거야. 분명히 말했어.
오예! 집에 갈래, 집에 갈래.
날개 상처.
어,
오잉? 오잉?
왼쪽 날개 상처.
응.
집도 조용히 안 가는구만.
내가 급해서
방아를 받아.
홍준아, 너 공식할 거 아니지?
관통해보 들고 가고 있어.
일반 할 거지? 빨리 와서 누나를 감당해주렴.
누나 기회는 한 번뿐이다. 도망쳐라.
영어 쓰지 말고 한국말로 해줘.
지훈아, 너가 보고 싶다.
나 가고 있다. 지장 좀 하면서 가고 있다.
오, 예! 오, 예!
가자부?
아이고.
가는 중. 진짜, 진짜, 진짜 가는 중.
진짜, 진짜 빨리 와.
진짜.
<laughs>
진짜.
너를, 너를. 어,
호자 될까?
그 노래 오랜만에 들었네.
네.
될 것 같은데? 애들 십오 초 남았는데?
윌라드가 없어갖고.
약간의 대머리다.
음, 빼야겠다. 안 되겠다.
나이스. 높이 높이. 나 찍을 것 같은데?
물리면 안 돼? 애들 바로 온다.
오, 아, 가드 들고 있을 거야. 괜히 가드.
피터가 그냥 어지간히 까부는구만.
예.
어, 어, 어.
아이고.
얘 찐이었어?
찐, 찐, 찐.
내 적통.
어? 호자야?
<laughs>
어, 식사 아직 안 됐나?
아마 나이스. 휴톤 나왔고.
사출래.
어디 상처야?
머리.
에이.
공부. 딥 퓨리가 들어왔잖아.
튄다, 얘.
예.
얘는 그마저 사클마저 빗나가네.
진짜, 진짜 대머리. 얘 피통 몇이야?
왜?
그냥.
이, 이인이라서 가늠을 못하겠어.
우와, 깜짝이야.
예.
예.